안내드렸다시피 여러분들 역시 우리 TV에서도 자주 뵀던 우리 가수
1946년 후손들이 큰 뜻을 모아 이 제동서원을 세웠고, 서원 안에 사당인 숭무사를 지어서 위패를 봉안해서 해마다 음력 5월 5일 단오날에 대제를 봉행합니다. 서원에는 사당인 숭무사가 있고 강학 공간인 경훈당이 있습니다. 그리고 경훈당 앞에는 전사청이 있습니다. 제동서원을 촬영하기 하루 앞서 군위 삼장군 단오축제가 열렸습니다. 올해로 7번째를 맞는 이 행사 가운데 제동서원에서는 향사를 지냈습니다. 후손분들이 많이 오셔서 이날 향사를 함께 하고 있었습니다.
대축은 사당 안으로 들어가 포를 꺾고 신주뚝을 열고 제기의 뚜껑을 벗기고.
향교나 서원을 많이 다녀도 자주 볼 수 없는 향사라 긴 시간 옆에서 지켜봤네요. 많은 분들이 조상을 기리며 제동서원 향사에 끝까지 함께했습니다. 숭무사 사당 옆에 보면 쪽문이 있는데요. 이 쪽문 뒤로 계단이 있습니다. 이 계단이 무려 309계단이 된다고 합니다. 그 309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저 위에 장군당이 있습니다. 거기 한번 가볼게요. 제동서원에서 뒷산으로 올라가야 효령사를 볼 수 있습니다.
오, 여기 어디 봐, 어디. 뽕나무가 있나 보네요, 여기.
계단이 309개라고 해서 조금 겁을 먹고 올라갔는데요. 역시 무척 가파른 오르막입니다. 숨이 차올랐다 싶으면 효령사가 보입니다.
효령사는 신라 김유신 장군을 기리는 사당입니다. 예전부터 이 효령사를 장군당이라고 했는데요. 신라가 삼국을 통일할 때 전쟁을 앞둔 김유신 장군이 병력을 이끌고 이곳 장군리에 주둔하였고 마을 주민들이 그 뜻을 기리고 추모하는 곳입니다. 저기 아래쪽에 있는 제동서원에서 309계단을 올라오면 이 효령사가 있는데요. 1993년에 고쳐서 지었다고 합니다. 효령사는 고려 말 효령에 자리 잡은 사공중상 선생이 임금한테 상소를 올려서 짓게 되었습니다. 그때가 공양왕 2년인 1390년입니다. 사공중상 선생은 고려 충숙왕 때 당시로는 아주 높은 관직인 판사로 효령군에 봉해졌고 관향을 이곳 효령으로 삼은 효령사공 1세대 인물입니다.
사당 문을 늘 열어놓는 건지 어제 향사를 지낸 뒤라 그런 건지 문이 열려 있네요. 안쪽을 보겠습니다. 지금 위패로 모여있는 이 세 장군이 1300여 년 전 이곳에서 전투 작전을 짜고 있었군요. 신라가 이룬 삼국통일에도 여러 이야기가 있지만 어쨌든 이 자리는 역사가 깃든 곳이네요.
우리나라에는 김유신 장군을 기리는 사당이 10여 군데쯤 있는데요. 그 가운데 이곳 군위 효령면 효령사에는 김유신 장군과 당나라 장수인 소정방, 그리고 당나라 장수였지만 신라국의 귀화에 연안이씨 시조가 된 이무 등 장군 셋을 모신 사당입니다. 삼국시대 때 이곳 군위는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는 데 중요한 길목이었습니다. 문경새재와 영주의 소백산, 그리고 예천과 상주에서 격렬하게 전쟁을 벌였는데요. 백두대간을 넘어서 땅을 차지해야만 통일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신라는 이곳 군위가 바로 그 출발점이었습니다. 김유신 장군은 병력을 이끌고 효령군 장군리 이 마을에 주둔해서 당나라 장수 소정방과 합세합니다.
장군리에서 하룻밤을 지내며 백제와 치를 전쟁을 계획하였고 그 때문에 장군리라는 마을 이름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백제를 치고 통일을 이룬 뒤 세 장군은 다시 효령의 장군봉에 올라 이제 삼국 통합이 되었으니 안심하고 살아라 라고 주민에게 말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1850년 무렵에 화재가 나서 모두 불에 타버렸는데요. 그 뒤 철종 임금 때인 1862년 후손들이 이 사당을 고쳐지어 보존해왔다고 합니다.
김해 김씨와 연안 이씨 두 문중에서 함께하니 산 위에 있지만 잘 관리하고 있네요. 이곳에서 내려오는 이야기 가운데 효령사를 지을 때 이야기가 있는데요. 삼국을 통일하고 난 뒤 마을에서는 비만 오면 이곳 장군봉 둘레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들렸답니다. 그리고 사람이든 가축이든 이 둘레를 왔다 가면 다치거나 죽는 일이 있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나라를 통일하고 잘 살게 해줬는데도 제사를 지내지 않는 백성들에게 장군들 원혼이 화가 나서 비만 오면 그렇게 시끄럽게 했나 보다 여겼답니다. 그냥 흘러내려온 이야기니까 사실을 확인할 수는 없겠네요. 어쨌든 사당을 만들어 제사를 지내고부터 시끄럽던 소리들이 없어졌다니 잘된 일이네요. 사당을 내려와 다시 제동서원으로 갑니다. 제동서원은 산문을 들어서면 바로 오른쪽으로 전사청이 있습니다. 그 안쪽에는 강학 공간인 명륜당이 있는데요. 경훈당이라고 합니다. 서원을 지은 곳이 산비탈이라 단을 쌓고 건물을 지어서 뒤로 갈수록 높아집니다. 명륜당 뒤로 또 단을 쌓아서 사당을 지었는데요. 그래서 사당은 저절로 올려다보게 됩니다. 서원에 들어설 때도 계단을 올라야 하니까 꽤 높은 곳에 서원이 자리 잡았습니다. 예부터 해동은 한반도를 이르는 말이었는데요. 바다의 동쪽이라 해서 중국에서 일컫는 말이었습니다. 제동서원 이름에는 해동을 구제했다 이런 뜻이 담겼다고 합니다. 김유신 장군이 삼국을 통일한 뜻을 제동서원 이름에 담아낸 것이라고 봅니다. 사당인 숭무사는 세 칸 크기로 세 장군의 위패를 모셔놓은 곳입니다. 안쪽 모습은 하루 앞서 향사 지낼 때 살짝 볼 수 있었습니다.
대축은 사당 안으로 들어가 포를 벗고 신주독을 열고 제기의 뚜껑을 벗.
제동서원 사당인 숭무사는 김유신 장군을 숭상한다, 존경한다라는 뜻입니다. 사당 안에 가운데에 김유신 장군을 모시고 왼쪽에는 소정방, 오른쪽에는 이무의 위패를 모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당을 삼장군 사당이라고도 합니다.
삼국을 통일하게 된 전쟁을 계획하던 이곳 제동서원, 그리고 효령사가 역사를 기록한 자리가 되었네요. 군위는 삼국유사와 삼국통일을 함께 누리는 역사 도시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곳은 마을 이름이 장군리인 만큼 장군당과 김유신 장군을 생각하는 마음이 남다릅니다. 역사 깊은 이야기를 간직한 이런 곳들을 한 번씩 찾아서 살펴보는 것도 더운 날씨지만 나름대로 보람 있는 일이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까지 저는 한빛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